시작. 이번에는 스콜 대 슈팅스타, 타이라니드 대 임페리얼 가드. 커미사드 로드랑, 아, 발음 이상하네. 커미사르 로드랑 릭트 알파. 니드 출전자들이 전부 다 릭트 알파네요. 역시 릭트 알파가 제일 세단 건가? 일단 부금부터 모자름. 부금 깔기 싫어요. 이제 중계자가 더 열심히 예능 드립을 쳐주시면 <laughs> 나 예능 못하는데 모르겠다. 모르겠어요. 포 코미디라고 하니까 어차피 예능이겠지. 경기 시작했습니다. 4시 타이라니드. 뭐 터마건트 그냥 가네요. 평범하게. 그리고 10시지 여기 10시 임페리얼 가드. 선 센티널 가고 있습니다. 점령보다는 견제가 먼저라는 건가? 하여튼 그렇게 가고 있네요. 싼덕은 벗어주셔야 제맛. 아, 죄송합니다. 이제 제 돈, 제 머리 보는 뭔 소리 하는 거야? 죄송합니다. 하여튼간에 경기에 집중하도록 하죠. 센티널 나왔고요. 바로 여기로 기어 들어가가지고 포인트 견제를 갈 것 같은데, 센티널 쿵쿵따 너프된 건 알고 있나? 옛날처럼 그냥 막 쓰면은 안 걸리던데.
A power node. Roger.
릭트 알파는 센티널 보자마자 숨어버리는군요. 간사. 아, 플레이어가 간사하다는 게 아니라 릭트 알파가 간사하다는 거니까 편파보다 <laughs> 슈팅스타 패치된 거 몰라. 패치된 거 몰라. 패치된 거 몰라. <laughs> 이거 게임 모르겠다. 슈팅스타가 지금 스톰프 범위 너프된 거를 모르고 있어요.
Sir, power node is ready. Generator coming up.
<laughs> 오히려 지금 터마건트가 뒤에서 뿅뿅뿅뿅 써주고 있는데 아플 텐데, 아플 텐데, <laughs> 아플 텐데. 그래도 릭트 알파가 좀 아플 것 같으니까 괜찮은데, 선 센티널 간 속의 목적은 거의 못 이뤘다고 봐야 될 것 같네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가드맨도 별로고, 가드맨 퇴각하면서 한 마리 죽고, 초반에 발전기가 터마건트 상대로 털릴 것 같고, 지금 슈팅스타는 멘탈 붕괴고, 오, 여기는 호마건트가 또 활약을 해주고 있고, 가드맨 여기서 설마 설마 서 있으면은 또 썰릴 텐데 두 마리까지 또 빗나갔어.
Sir, the generator is online.
<laughs> 아. <laughs> 즐겁다.
Processing the lad's request.
여기는 발전기 두 개 다 터졌습니다.
We just need to find an edge.
이야, 역시 터마건트 데미지 하나는 전륜해, 전륜해, 정말 전륜해. 그리고 여기는 바로 발전기 가져가고, 이거 타이라니드가 완봉승 할 것 같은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데, 아, 지금 임페리얼 가드는 <laughs> 이가디언 센티널밖에 없는데 포인트 다 뺏겼고 발전기 2개 털렸고 지금 여기까지 먹히고 터마건트 킬 필요가 없거든요. 지금 그냥 바로 싸우면은 터마건트가 이기죠. 가드맨. 근데 터마건트가 튀네. 해설자 무한하게 왜? 왜 튀어? 내 마음도 몰라주고 왜? 아휴, 안 들리는데 어떡해. 하여튼 여기는 또 센티넬이 꼬박꼬박 내리려고 왔는데 오히려 터마건트 뿅뿅 쏘는 것 때문에 튀어야 되고.
So the generator is online.
여기 아래 터마건트 또 왔네. 이 터마건트 집중 사례 우리 센티널은 그냥 도망을 가고 합니다. 그리고 커미사르 로드는 호마건트를 만나는데 호마건트가 아마 이길 텐데 또 터마건트가 증오 나가지고 커미사르 로드는 또 방패 키고 튀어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야 진짜 타이라니드 상대방 골치 아프게 게임하네. 여긴 또 먹으려고 오니까 릭터 알파가 와가지고 견제를 하고 있고. 야 해설자가 헷갈린다. 야 그리고 여기는 또 터마건트가 포인트 2개 다 내리고 초반에 너무 이득을 많이 봐가지고 지금 또 레이브너 가고 있는데 헤비 웨폰 팀. 야 어떻게 악수만 둬도 이런 악수를 줄 수 있을까? 카타찬이 나와야지. 헤비 웨폰 팀이 왜 리드 상대로 나와? 그것도 리간 리드 상대로. 아 별거 아니었구나. 그냥 뿅 하면은 죽을 운명입니다. 서전트였네? 서전트였구나. 서전트가 그거 데미지 입으면은 데미지 분산돼가지고 잘 안 죽어요. 서전트는 촉수로 끌어들이면 안 돼요. 하여튼 잡담은 그만두고 지금 니드가 너무 상황이 좋아가지고 뭐라고 할 수가 없어요. 지금 여기 또 가드맨이 내리러 왔는데 뭐야 씨발 왜 여기에 건물이 지어져 있어 하면서 열심히 손전등을 뿅뿅뿅뿅 갈기고 있고, 여긴 또 전면전에 붙으려고 왔는데 터마건트가 아파요. 터마건트 또 위에 또 있고잉. 이거 stomp 쓰면은 난리 나고잉. Stomp 쓰면 안 되는데 stomp 쓰면 안 되는데 stomp 쓰면은 뭐 그나마 또 삑살났어. <laughs> 또 삑살났어.
So the generator is online.
센티널 잘못하면 터지겠다. 헤비 웨폰 팀 막 믿으면서 싸우긴 싸우는데 지금 가드맨이 너무 피해가 크고, 그러니까 왜 리갈리드 상대로 헤비 웨폰 팀을 뽑아. 릭터 알파가 그냥 푹 갈기면 되는데. 그리고 또 한 마리 정도는 터지겠다. 다행히도 여기에서 본진 터렛이 까줘가지고 최악의 상황은 면했지만 참 눈물 난다. 눈물 나. 그러면서 레이브너는 나와가지고 여기 포인트 내려주고 있고. 아 진짜 이거 밀봉관광 당하겠는데 잘못하면은. 니드 2tier 안 타나? 발전기 상황도 이제 슬슬 괜찮을 것 같은데.
야, 500관광 진짜 나오게 생겼네요. 채팅창에서 지금 500관광 했는데 listening point란다. 지금 <laughs> 점령 포인트 완전히 개관광 당하고 있어. 여기 하나 믿고 있는데 솔직히 여기도 금방 내려갈 것 같고, 레이브너는 아예 점령까지 하고 튀고 있고. 죽겠다. 야, 옆에 버튼 누르면은 자원 상황 볼 수 있어? 몰랐네요. 아, 옆에 매니저 화살 버튼? <laughs> 뭐지? <laughs> 죄송합니다. 그냥 진행할게요. <laughs> 그냥 진행할게요. <laughs> 죄송합니다. 하도 안 했어.
We just need to find an edge.
아, 여기 있구나.
A victory point is slipping away.
죄송합니다. 제가 중계를 안 한 지가 몇 년이 돼서 제가 죽을 죄를 졌습니다. 어쨌거나 게임으로 돌아가죠. 커미사르 로드가 지금 최대한 가는데 또 막 Crippling Venom 맞아가지고 슈팅스타 진짜 멘탈 붕괴 나간다. 지금 슈팅스타 멘붕 상태. 그냥 멘붕. 장맹붕. Sentinel 보셨죠? 여기에서 그냥 허공에다가 stomp, 허공에 stomp 꽝! 그리고 여기 가드맨들은 튀어야 되고. 야, 진짜 난리 났다. 그냥 끝날 것 같다 게임. 임피리얼 가드가 어찌저찌 tier를 타고 있기는 있는데 fast tier를 탄다고 해가지고 지금 자원 상황도 별로 안 좋고 17 범위차 정말 커요 지금.
Reporting damage to structure.
야, 3별. 너 지금 이거 발전기 다 터지게 생겼다. Sentinel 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고. 지금 임페리얼 가드 제일 큰 구력이 뭔지 아세요? No synapse야. 시냅스가 없어. 시냅스 없이 이렇게 밀봉관광하고 있어. 이미 2tier를 탔네. 베놈브루드 끝났다. 베놈브루드 나오면 이제 끝났다. 커미사르 로드는 지금 나와가지고 근접 한번 걸어보려고 하면은 계속 Crippling Venom 맞아가지고 퇴각하고 앉았고.
Sir, reporting tech upgrade complete.
야, 스부님도 하도 게임이 유리하니까 no synapse 가더니 지금 <laughs> 스콜님도 no synapse 가고 미치겠네.
Sir, power node's been targeted.
지금 베놈 워리어 나왔죠? 또 시냅스까지 알차게 달아주고 있고. 끝났다 게임. 그냥 게임 끝났다. 1tier 시냅스는 주변 no synapse 유닛들이 받는 데미지가 감소합니다. Sentinel 터진다. Sentinel 터진다. 자연 속에 내가 있다.
Sentinel destroyed.
운지!
They may have us here, sir.
운지천 맞췄네요 Sentinel. 그렇게 컨트롤을 해줘야 된다니까. 그리고 레이브너는 꽝! 아이씨, 시간차 공격하네 이 아저씨. 뻥! 커미사르 로드가 열심히 근접을 걸려고 하지만 <laughs> 대세가 기울었다고 봐요 지금. 키메라가 나왔지만 베놈브루드는 이미 준비가 되어있고, 커미사르 로드가 지금 근접을 건다지만 공격력 시냅스 받고 있는 터머건트 두 군데가 열심히 치고 있고,
200 points, sir.
결국에는 튀고 있고. <laughs> 진짜. 아, 눈물나. 왜 이렇게 게임이 일방적이야. 레이브는 근접 걸고 있고. 너무 게임이 일방적이라서 눈물까지 나네요. 이 땅크요? 키메라요. 어허, 터진다. GG. 슈팅스타 맹붕도 끝이 났습니다. 아, 스포마인까지 좀 맞아주지.
We let you down, sir.
그러면 아예 가드면 전멸했을 텐데. 이렇게 해서 릭탈파를 고른 타이라니드 스콜님이 승리했습니다.